우리나라에서는 처음으로 조선 기술을 향상시키기 위한 모형선 예인 탱크가 서울대학교 공과대학 안에 완성되어 그 시동식이 지난 23일 거행되었습니다. 길이가 약 40m에 폭이 3.5m, 수심이 1m 반인 이 탱크는 모양과 크기가 서로 다른 모형선을 끌어 여러 종류의 파도에 대해서 배가 어떻게 하면 더 속력을 낼 수 있고 또 안전하게 항해할 수 있는가를 실험하는 것입니다. 단 한 가지 농사 짓는 것만으로는 농촌의 살림이 크게 윤택해질 수 없다는 점을 깨달은 이곳 경기도 파주군 광탄면에서는 부락민이 합심해서 2,500만 원에 상당하는 제지공장을 세웠습니다. 2월 23일 준공식을 거행하고 앞으로 하루 평균 1,015톤의 종이를 생산하게 된다고 하는데 이 공장 때문에 부락의 경제사정은 한층 더 윤택해질 것이라고 합니다. 요즘 대구에서는 신라말에서 고려초의 문화재로 추측되는 신기한 유물이 발견되어 큰 화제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이번 햇빛을 보게 된 이 유물들은 개화 종류와 접시 그리고 단지리 등인데 이것들은 개방 전 일본인이 소유하고 있던 것으로 특히 연꽃과 불상이 새겨진 둥근 개화는 신라 말엽의 것으로 추측된다고 합니다. 국가 자유경제 재건의 힘찬 목표와 더불어 국내 공업 생산품은 날로 그 품질이 향상되어 요즘은 외화 획득에 한몫보는 우량 국산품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이곳 동신화학에서는 품질이 좋은 대형 타이어를 만들어 미 8군에 납품하기 시작, 올해는 100만 달러의 외화를 획득할 것이라고 합니다. 동신화학에서는 불도저용 등 특수한 차량에 쓰는 대형 타이어와 그 밖의 각종 타이어 월간 15,000번을 생산해서 국내 수요와 유엔군 극동구매처의 납품은 물론 장차 동남아 시장에 그 판로를 개척할 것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 공업계의 기쁜 소식 하나. 지금까지 외국에서 수입하던 압축 산소 제조기를 우리나라에서 만들 것을 계획한 고려 압축공업회사에서는 여러 차례의 시험 제작을 거쳐 3년 만에 제작에 성공. 현재 이 국산 압축 산소 제조기를 사용해서 다량의 산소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이로써 많은 외화를 절약하게 되었으며 산소의 질이 우수해서 국내 수요에 충당함은 물론 미 8군에도 납품해서 연 6만 달러의 외화를 획득하고 있습니다.
한국 양회공판 주식회사에서는 우리나라에서 생산되는 양회를 동남아 시장에 수출한 바 있는데 작년 12월부터 금년 1월 사이에만도 뉴욕 센트럴 리소스 회사를 통해서 약 22,000톤의 양회를 월남에 수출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의 양회 생산량은 연산 180만 톤으로 국내 수요를 충당하고도 약 40만 톤이 남아 돌아가고 있습니다. 따라서 금년에는 35만 톤을 해외에 수출할 것이며 5만 톤은 주한 미군에 납품할 것이라고 합니다. 정부의 적극적인 수출 진흥 정책에 따라 수출업계는 외화 획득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자전거의 메이커로 널리 알려진 기아산업주식회사에서는 그 품질의 우수성을 인정받아 이번에 미국 시드맨 회사와 연간 1만 대분인 약 15만 달러어치의 자전거 수출 계약을 맺고 그 생산에 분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난 6월 30일에는 1차로 2,000대를 전여 수출해서 약 3만 달러를 벌어들였는데 기아산업에서는 수출 5개년 계획을 세우고 연간 30만 대를 수출해서 450만 달러의 외화를 벌어들일 것이라고 합니다. 한편 정부의 수출진흥정책에 힘입은 군납업계에서도 보다 많은 외화 획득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데 지난 7월 2일 한국스레트공업주식회사에서는 순수한 우리 기술진으로 만들어진 스레트 제조기의 시동식을 가졌습니다. 이로써 앞으로 국내 수요는 물론 군납과 수출 증대로 외화 획득에 크게 이바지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KS 표시 허가 공장인 한국스레트에서는 금년에 10만 달러어치의 군납 계획을 세우고 있으며 이미 4만 달러어치를 납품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의 도자기 전시회가 2월 21일 서울에 있는 테일러상회에서 개최되었습니다. 우리나라의 자랑인 고려자기를 비롯해서 고려 말기부터 이조서에 이르기까지의 도자기 제품의 술법을 따서 만들어진 이 200여 점의 도자기들은 앞으로 해외에 수출할 목적으로 영등포 소재 한국미술품 연구소 공장에서 제작된 것입니다.
불란서 파리 근교 오리 비행장에서 불란서의 여객기가 이륙하자 곧 떨어져 일찍이 없었던 큰 비행기 사고가 발생했는데 불란서 정부는 물론 관계당국에서 그 원인을 조사 중에 있습니다. 총 사망자 130명 중 121명은 미국 조지아주 사람들이었습니다.